자, 오늘은 핸드폰을 바꿔야 돼요. 원래 핸드폰이 이거는 여기, 여기 끝에가 다 보여요. 네, 나사도 보이고, 네, 다 깨져가지고 새로운 핸드폰이 샀습니다. 뭐, 자, 쓰리, 투, 원. 자, 이게 새로운 핸드폰이고요. 자, 어, 갤럭시예요. 갤럭시. 잠깐, 패턴은 안 보여드릴 거예요. 패턴 보여드리면 안 되죠. 로블록스도 있고, 어, 많이 있어요. 네. 많이 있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게임, 제가 좋아하는 게임도 잘 있네요. 테스트하기 위해서 일단은 잘 되지 확인. 네. 메시지까지 많이 있고요. 아, 이거는 뭐 나사까지 다 보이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. 안 보이시겠지만 이어져 있어요. 전부 나사도 보입니다. 베이기 쉬워요. 이렇게 박살날 줄은 몰랐네요. 번진 거예요, 번진 거. 자, 사진도 보자면은 사진 그걸 한번 봅시다.
자, 잘 찍히나 봅시다. 와, 잘 찍히네요. 그럼 확대도 되나요? 아, 한번 제가 확대해볼게요. 와, 진짜 많이 돼요. 와, 진짜 많이 돼요. 이거 엄마가 사준 거예요. 와, 진짜 좋아졌다. 어제 산 거라. 아, 그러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뿅.